재현씨 hi요.
하이요.
오랜만이.
근데요 저희 왜 뭐함?
몰 <laughs> 몰라요. 아니 이게 아, 아니 나무늘보님이 그거 가짜 정보 퍼뜨려가지고.
나무늘보씨가 구라쳤다고. 분명 나무늘보씨가 둔피 나온다고 해서 신나가지고 이거 합방하려고 했더니 안 나온대.
그니까요. 다음에 나온대요. 다음 언젠지도 모름. 기약도 없음.
여러분들은 지금 모르겠지만은 내가 죽었는데 상대가 교회는 영어로 하면은 막 배꼽 잡고 깔깔깔 했었어요 그때는.
확실해. 하하하 막 하하 막 했었죠.
하하하 하면서 배꼽 깔깔. 팀보 가서 어그로고.
어이 어이 내가 무서운가.
내가 무서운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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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어이.
중국 중국인인데요 중국인. <laughs>
아 중국인이구나. 아 이런.
따 따거 세세. 중국인한테 제가 제이 외국어가 중국어였거든요. 탱커 좀 해달라고 한번 부탁해보겠음.
오케이 오케이.
니하오 워싱 짜이원.
워싱 찐짜이원은 저는 김재원입니다 같은데?
제가 개꿀잼 조합, 이론상 개사기 조합 하나 가져왔음. 바로 라인이랑 바스티온 조합임.
우와 신선한데요?
이거를 막으려면은 상대 정크랫이 눈물 칼칼 희생작전 하는 거 말고는 답이 없음.
그거 잘 안 되던데. <laughs> 그 눈물 콜까 잘 안 되던데.
<laughs> 아이고. 근데 우리 바스티온 뺏겼. 아란이도 부탁해볼게요. 아란, 바스티온 내놔.
아라 아라님
나를 만든 것을 자연적으로.
뭐야?
좆됐, 니마 좆됐는데?
<laughs> 뭐야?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laughs> 좆됐다, 좆됐다.
일단 저 그럼 메르시로 바스티온 케어함.
오케이, 오케이. 자, 자, 팔아, 잡아. 오, 나이스, 아란.
거의 다 왔음. 오!
오, 아란.
오! 오 자연재!
아란씨 인사 한번 해줘요, 인사.
아 인사 필수지.
오케이, 좋아, 좋아.
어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란 뒤로, 아란 뒤로, 아란 뒤로. 다시, 다시 그 자리, 다시 그 자리, 여기, 여기, 아란.
아란씨 아란씨 흥분 no no. 흥분 no no.
아란 점프.
반응이 느린데?
<laughs> 어.
아란씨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아란 시프트 풀어, 시프트 풀어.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풀어, 시프트 풀어.
아란씨 거기 뭐 거기 뭐 보여요?
아, 아란님 말 잘 듣는데요?
좀 나와야겠지?
아란 시프트 풀어, 풀어, 풀어.
<laughs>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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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시프트 풀어.
아란씨 아란씨 감정 표현 감정 표현.
<laughs> 감정표현, 감정표현. 어, 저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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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죽게, 죽게 냅둬, 죽게 냅둬.
어 귀엽다 귀엽다. <laughs> 어어어어어어어어 왜 왜 날 쏴 왜 날 쏴 <laughs> 왜 날.
어, 진짜 키야 안다. <laughs>
진짜 <laughs> 진짜 진짜 반응하기 힘든.
예요. 이땐 이랬다. 여기 하나무라 데이트 가야 됨.
아 좋네요. 하나무라 데이트. 아 뭐하죠?
오버워치에 좀 커플인 애들이 없나?
겐지 메르시가 커플이었나?
겐지 한조 갑시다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님 저 공버프 좀요. 제가 제일 잘하니까 여기 여섯 명 중에
메르시님 저 공버프 좀요. 제가 제일 잘하니깐요.
공버프 반으로 쪼개주세요.
라인 주고 있는데? 근데 겐지 한조가 뭐 보여줄 수 있는 게 없는데? 한조 자리야죠. 한조 자리야.
뭐야?
제가 자리야 들어드리겠음.
어 자탄 얼마 안 남았나요?
자탄 오십이 퍼센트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라인 라인 왔어요 왔어요.
라인 라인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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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감정 풀어 감정. 아!
아!
라인님 방금 좀 에바였어요. 와, 저, 막아주세요.
오, 저거 근데 용 없어.
오, 메이 나이스. 좀 놀아본 새끼인가?
홀리 쉣.
<laughs> 어, 더 잘 노는 새끼가 있었네.
자탄 기다립니다. 다시 가죠, 다시 가죠.
어, 자, 간다 간다!
아싸, 이거 나 파티다! 오, 어?
어?
뭐야?
어, 누가 갔어?
자, 위도우 살렸음.
어, 컷, 컷. 어, 가!
Nice. Nice, nice. 여기 뭐 날라가.
가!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와. <laughs>
어! 은 좋았음. 들어가야 돼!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야, 들어가야겠다, 들어가야겠다. 필? 한조 필?
아! 아, 아, 뭐야?
아!
저 근데 저 지금 다굴당하고 있으니까 채팅으로 좀 도와주세요.
무슨 일 있었죠?
깝쳤다가 그런 말 하는 거 아니라고 했지? 하면서 혼나고 있음.
<laughs> 아니, 이게 그 정도가 그렇게 욕먹을 정도는 아닌 듯.
<laughs>
버리네.
저 딜금임 앙접어.
앙저번. 앙저번 너무 귀여운데?
그니까 좀 귀엽게 말하네. 어, 궁 없음?
예?
궁 없음?
있음, 있음!
가가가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어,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나이스!
Nice! Carry 키.
그래도 재원 씨가 약간 매를 부르네요.
<laughs>
채팅이 약간 어그로가 끌리네. 아, 오케이.
오케이 컷. 한조 컷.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말해야겠다. 이제 좀 기분 나쁘니까. 메르시 컷.
트레이스.
오케이. 와!
나이스. 네, 나이스.
키키 한조 개 고수 인정하면 개추 한 번씩.
그룹 끊어놔야겠다.
저 자리아랑 듀오인데 <laughs> 잘 맞는 듯.
<laughs> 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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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세. 처음 보는데.
<laughs> 쟤 왜 이렇게 자꾸 고추고추거려? 나쁜 말 니니.
그 원래 그 컴플렉스
저 치지직 라이브 스트리밍 중임. 나쁜 말 니니.
진짜. <laughs> 그냥.
<laughs> 덜덜. <laughs> 겁먹은 거 보임?
아니 그냥 초일이네, 초일. <laughs>
<laughs>
와우.
이만 궁 언제 씀?
이제 갑니다.
오케이.
자, 공 갑니다. 헛차! 어!
김재원 반응 속도 살아있네.
이거 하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뿌듯뿌듯. 어, 뭐임? 왜 라인 딜량 뭐임?
그 님 때문임. 아, 괜찮.
토르비욘 이 새끼 뭔가 심상치 않은 새끼. 따라가면 유튜브 각 나올 것 같아.
뭘 따라가야겠다. 얘 뭐 망치질 하고 다니나? 그런 애는 아닌 것 같은데. 이 새끼 뭐야 이거?
아니 이 새끼 토르비욘 포탑 거점에 있음 뭐임?
에?
<laughs> 거점에 있음.
이게 망, 망치판가?
님 봐보셈, 여기로 와보셈.
망치판가?
어, 사라졌다. 아, 이거 구라친 거 아닌데 진짜였는데. 아, 진짜였는데 분명.
<laughs> 뭐야?
<laughs> 아, <laughs> 아 진짜였는데 이상하다.
구라쟁이네. 아, 나무늘보, 나무늘보님이네. <laughs> 아, 늘보씨네.
아, 분명 있었는데 이상하다. <laughs> <laughs>
아! 아, 씨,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씨. 아, 대사 왜 치는데?
님들 조합 맞추죠.
힐러 필요함.
도르비언이 힐러 해야 할 것 같은 사람 손. 한국이면 해줘야 돼. <laughs> 뻑큐 달리는 거 벌써.
뻑큐, <laughs> 뻑큐 날리는데?
<laughs> 실엉. 바로 매국노 됐네 한 명. <laughs>
와, 빙벽까지 설치하네.
그래서 왼쪽으로 가는 것도 좋음. 저거 가는 거 봐보세요. 오!
오, 오, 죽을라 했던 것 같은데.
<laughs> 헐.
<laughs> 원래 원했던 그림이 아닌 것 같은데.
유튜브에 못 쓰겠네. 아. 나이스.
어, 뭐야? 생각보다 범위가 좀 살려주셈.
<laughs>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았다. 이 새끼 자꾸.
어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갈고리 개 길었어. 뭐야? 어,
저 어차피 잠깐 잠깐 지나가는 거임.
어, 잠깐, 잠깐.
<laughs> 잠깐 지나가는 거임. 신경 no no, 신경 no no. <laughs>
뭐야 방금 방금 뭐야? 뭐야? 대풍원.
야, 이 새끼야!
<laughs> 도리비언 모임 도리비언 개고수야.
이런 친구 상상도 못했네.
<laughs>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아,
一の型、霹靂一閃。
나이스. 어, 겐지. 뭐야? <laughs> 아니.
<laughs>
뭐야, 씨발, 왜? 아니, 왜 호그 가져? 아, 필! 까비.
지금이다! <laughs> 제나타 제나타 미안하다.
오. <laughs> 나 다 모르. <laughs> 살린 줄도 모르는데.
<laughs>
제발 밀어주세요.
팥찌는 접니다.
어디든. 어? 오. 와, 이게 나왔네, 진짜.
<laughs>
<laughs> 아, 좀만 더 보여주지.
아, 아.
아.